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세 번째로 나타나셨던 사건의 얘기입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다분히 다혈질적인 성질이지만도 앞장을 서서 달릴 줄도 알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어나서 하는 말이, 야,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노라 라고 하니까 베드로만 가는 것이 아니고 많은 제자들이 따라 붙어서 7명이나 되는 제자들이 함께 고기를 잡으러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이 없는 그들의 삶에는 아무것도 나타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은 한 마리도 못 건졌습니다. 아마도 베드로 생각할 때 내가 그래도 왕년에 저 디베랴 바닷가에서 고기 잡는 데는 이골이 났던 사람이니까 지금 가면 최소한 몇 마리는 건져 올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자신하고 갔습니다. 그러나 여지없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볼 때 새벽녘에 그들의 곁에 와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옛날 예수님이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셔서 너한테 고기 좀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얘기해 줍니다. 너그 가고 있는 배 오른편에다가 그물을 내리라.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렸더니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끌어올리는데 자기네들로도 다 해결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기가 올라왔습니다. 153마리. 요즘 우리 153이라고 하는 얘기들을 많이 씁니다. 우리 조장로님 이삿짐 센터도 153 이삿짐이더만 나는 그냥 지나가다 봤는데 153이라고 써붙여놨길래 역시 장로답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 위에 오셔서 예수님은 영육간에 가난하고 병든 자들에게 가까이 오셔서 병도 고쳐주고 먹을 것도 주고, 어떤 날에는 해가 뉘엿뉘엿 져가는데 많은 무리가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야, 저 사람들을 너희가 먹을 것을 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하니까 하는 말이, 아이고 선생님, 자들한테 다 주려면 우리 돈이 얼마나 들어가겠습니까? 그렇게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한테 있는 게 뭐냐? 묻습니다. 너희에게 있는 것이 뭐냐? 모세에게 물었던 얘기가 뭡니까? 나는 입이 뻣뻣하고 말도 할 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광야로 나가서 가나안 복지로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에 예수님이 묻습니다. 네 가진 게 뭐냐? 예, 지팡이 하나 있습니다. 지팡이 하나 있으면 된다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모세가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 지팡이를 던져라. 던졌더니 뱀이 되었습니다. 꼬리를 잡아라. 잡았더니 다시 막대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한테 있는 게 뭐냐? 라고 물을 때에 알라가 하나 가져왔는데요. 물고기 2마리하고 보리떡 5개가 있습니다. 가지고 온나? 그렇게 하고 모든 사람들을 자리에 앉혀라. 그렇게 하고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예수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뭐라고 그럽니까? 떼어 주어라. 아니, 제자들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웃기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물고기 2마리하고 보리떡 5개가 무슨 힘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떼어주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 무조건 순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5,000명을 먹이고 남았던 부스러기가 12광주리에 차고 넘치는 축복도 예수님이 친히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와 같이 모든 것에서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따라다니는 그들에게 먹을 것도 주었고 병든 자를 고쳐주기도 하셨고, 그런 그분이 오늘 이 세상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못 먹고 못 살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이 땅에 태어나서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생계의 문제가 허덕이는 이웃들이 억수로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다 먹이고 입히고 재워주었습니다. 그와 같은 예수님은 이 땅 위에 살아계실 때에도 그랬는데 하물며 지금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고기가 있느냐? 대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죠? 배 오른편에 가서 그물을 내려보아라. 그 얘기에 순종했더니 그 배가 방방하게 차고 넘칠도록 많은 고기가 잡혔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오늘 또 첫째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자들의 마음은 착착하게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아도 한 마리도 잡을 수 없던 그동안의 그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먹고 살 수 있는 길 해결해 주는 것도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그 갈릴리 바닷가에 와서 서 계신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뭐라고 그랬어요? 갈릴리로 가서 나를 다시 만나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가서 전하기를 나는 갈릴리로 먼저 가노라고 얘기를 해라. 그 얘기 들었던 그들이 지금 와 계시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른다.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여러분, 오늘 또 우리 곁에 찾아와 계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눈을 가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찾아오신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찾아와 주십니다. 우리 보고 오라고 안 겁니다. 불교는 오너라 하지만은 오늘 기독교는 예수님 자신이 우리를 찾아와 주십니다. 그분은 오늘 또 오늘 아침에도 우리 곁에 찾아와 계십니다. 우리 잘 아는 다메섹 도상을 향해서 가던 사울이라고 하는 건방진 인간, 그는 지금은 다메섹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 다 잡아 죽일 수 있는 연판장도 들고 내려가는데 어느 날 내려가는 다메섹 도상에서 빛이 꽉 하고 비쳤는데 눈이 어두워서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때 사울이 물었습니다. 누구십니까? 도대체 당신이 누군데 나를 이렇게 못 살게 굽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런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럴 때 기고만장하던 그 사울은 하루아침에 꼬꾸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때부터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러 다니던 그가 예수를 믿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졌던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는 밤새 고기 잡는다고 고생했던 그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은 다른 말 아닙니다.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 그 얘기 하나에 많은 고기를 잡았던 베드로가 감히 예수님 앞에 나타날 수 있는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를 찾아오신 예수를 만나는 것이고 거기서부터 시작돼서 거기가 출발입니다. 당신은 언제 예수를 만났습니까? 안 믿어보려고 하고 예수쟁이들 멀리하려고 하고 교회 제발 다니지 않고 기독교와 상관없이 살아보려고 했는데 지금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그와 같은 일은 여러분의 생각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잘 아는 찬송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라고 하는 얘기처럼 오늘 찾아오신 예수님을 얼굴 똑바로 들고 만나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물고기를 풍성하게 잡아올리게 하시는 예수님입니다. 빈털터리 인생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명령해 주셨습니다. 배 오른편에다 그물을 내리라. 그 얘기 한마디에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렸더니 풍성하게 주시는 예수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관심은 열매 없는 나무의 인생이 아니고 가득 채운 인생을 예수님은 원하십니다. 빈 그물 빈 배로 돌아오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비록 예수님을 멀리하고 도망가려 했지만은 예수님은 찾아와 주셨습니다. 나는 어떨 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만약 예수님이라고 하면 모른다 하고 도망가서 고기 잡으러 나간 그 인간들 무엇이 있다고 찾아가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빈 그물을 채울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는 마음을 가진다고 하면은 어떠한 인생을 살아갈지라도 가득 차는 인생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전히 답답하고 운신의 폭이 좁아져 있는 비대면을 얘기하고 있는 이 땅에 여러분, 주님의 지혜를 구하십시다. 아버지께서 총명과 은총을 베푸시기를 간구합시다. 예수께서 갈릴리 해변에 다가가서 말씀하시자 밤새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았던 그들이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아 올릴 수 있던 것은 뭡니까? 바로 예수님을 모셔드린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엉망진창이 되어져 버린 오늘 대한민국의 정치에 불리하게 하고 입법, 사법, 행정이 거짓말투성이로 돌아가도 이만큼 강력한 나라로 발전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복입니다. 예수쟁이들이 기도해서 그렇습니다.
문재인이가 잘나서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부 경력이 화려했던 베드로도, 어부의 아들로서 태어나서 자란 베드로도 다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얼마나 많은 것으로 채워주었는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 선생님은 그들에게 떡과 생선으로 배불리 먹게 해주시는 예수님이었습니다. 세상에 힘들었습니까? 세상이 어려웠습니까? 그분 발 앞에 와서 무릎을 꿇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그분은 갈릴리 해변가에 숯불을 피우시고 생선 구워 놓으시고 그리고 잡았던 생선 가져오라 해서 생선 깨워서 함께 먹고 마실 수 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나는 흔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제일 중요한 게 힘들면 먹는 거요. 그렇잖아요. 세상의 정치가들도 조찬 시간을 가집니다. 오찬도 합니다. 왜요? 사람이 말이 잘 안 될 때 밥 한 숟가락 먹으면 탁 풀어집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떡과 물고기를 가지고 배불리 먹이시고 그들과 화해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세 번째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확실한 모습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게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조밥 먹자 라고 하는 얘기, 오늘 우리말로 경상도 사투리로 밥 먹자 라고 하는 얘기를 생각해 볼 때 얼마나 귀하신 말씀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셔서 이 땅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아름다운 삶이 이루어지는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